오늘 함께 나눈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유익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귀한 시간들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며 항상 성장하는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가볼까요? 준비되셨나요? 저번에 이거 연습해 보셨죠? 이거. 자, 안 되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손 들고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자, 팔짱 껴고 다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자, 손바닥 펴고 가보겠습니다. 오른쪽, 왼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상태에서 그대로 스쿼트. 둘, 셋, 둘, 셋, 넷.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팔 쭉 펴고 가볼게요. 다시 오른쪽, 왼쪽, 좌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깨 팔짱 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대로 숙여볼게요. 어드레스 자세 잡으시고 그대로 하나, 둘. 자, 양발 하체 단단히 고정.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상태에서 팔 쭉 펴보실게요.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허리에 손 올리시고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자, 어깨 나란히 한 상태에서 다리는 어떻게 했나요? 11자로 본인의 어깨 넓이만큼. 자, 하체 단단히 발 고정하시고 허벅지, 장딴지, 몸 힘 주시고 어디에 또 힘주라고 했어요? 허리하고 아랫배에 타이트한 긴장감을 주시고 상체로 15도 정도 해서 무릎이 중심이 아닌 앞쪽으로 해서 그대로 팔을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V자 모양을 유지하신 상태에서 그대로 손등만 맞춰본다고 했습니다. 자, 구력 붙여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그대로 공은 그대로 주시하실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어드레스 자세가 하나, 백스윙이 둘, 팔로스루가 셋에서 멈출 거예요. 제가 구령 붙일 때까지 멈출 거예요. 자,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제가 둘 할 때는 구령을 천천히 붙이고 있어요. 하나, 둘 하는데 먼저 가지 마시고요. 둘에 맞춰 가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양팔을 쭉 펴서 그 삼각형을 그대로 유지한 채로 한번 올려볼게요. 자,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무게중심은 중심이 아닌 발 앞쪽으로 쏠리게 해달라고 했어요. 자, 전체 발이 지면을 닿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올려주실게요. 자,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무릎에서 4분의 1 스윙은 어디까지 간다고 했죠? 20에서 20cm 정도 간다고 했어요. 자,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체를 단단히 고정하셔야 돼요. 제가 지나가다 확 밀 건데 밀리시면 안 되십니다. 자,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앞에 선을 따라서 그대로 180도 스윙을 하실게요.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다시 하나, 둘, 셋. 공 끝까지 쳐다보시고 하나, 둘, 셋. 자, 다시 하나, 둘, 허벅지 구부리시고 셋, 하나, 둘, 셋. 자, 체중은 앞쪽으로. 자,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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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살짝 구부려 주시고 가슴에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시계추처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유를 가지고 가실게요. 자, 허리 좀 두들기시고. 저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쉬어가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들어서 그럴 시간이 없었는데 가끔 이제 차를 한두 잔 마실 기회가 생기더라고요. 근데 그 차를 마시면서 그 커피잔을 찍는데 내가 왜 이렇게 급하게 달려왔나. 근데 후회는 하진 않아요. 그만큼 열심히 살아왔기 때문에. 저희 길은 다 기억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길은. 왜? 내가 걸어온 길이니까 그 길이 기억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전에 이 채널을 돌리다 보니까 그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성공은 꾸준함이다. 그리고 성공은 언행일치이다. 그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꾸준하게 자기가 말을 했으면 실행으로 옮겨서 해내는 것 같아요. 그래야지 성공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계시는 분들도 지난 시간에 제가 빈스윙 좀 연습해보라고 하셨는데 하셨나요? 하신 분? 안 하셨어요? 연습해보세요. 본인과의 한번 작은 약속들을 한번 해보세요. 얼마 전에 누구죠? 그거 누구지? 태양의 후예에서 나왔던 사람 있죠. 송혜교가 나와가지고 그런 토크쇼에 나와서 23년 만에 토크쇼 해가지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가 나왔는데 그 태양의 후예 쓴 그게 김은숙 작가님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김은숙 작가님이 제가 왜 그런 얘기가 자꾸 제 귀에 들려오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송년회 할 때도 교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잠깐 강의를 했었는데요. 요즘은 서비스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면 서비스 트렌드가 바뀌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시면서 그때 강의해 주시기를 본인의 손님한테 잘해라가 아니고 본인을 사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으라고 공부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 자신을 사랑할 줄 알아야 고객이 뭘 원하는지 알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또 송혜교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가 매일 이걸 해봤대요. 아침에 자기가 해야 할 일, 밤에는 감사할 걸 10가지를 써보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 김은숙 작가님이. 그랬더니 쓰려고 하니까 감사할 게 10가지가 하나도 없더래요. 그래서 전화를 해봤대요. 왜? 감사할 게 하나도 없어서. 그랬더니 왜 감사할 게 없냐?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서 레슨 받는 것도 감사한 일이잖아요. 날씨가 좋은 것도 감사하고 감사할 게 왜 없냐 했더니 관점을 달리하다 보니까 좋은 게 감사할 게 너무 많이 보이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서도 그 작가님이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내 자신을 사랑할 줄 알아야 남을 사랑할 줄 안다고. 여기 계시는 분들도요, 오늘부터 자기 자신을 한번 사랑해 보시고요. 본인들 이름 다 까먹지 않고 계시죠? 지금 이 순간 저희가 얼마나, 저는 가끔씩 이런 걸 하고 있긴 해요. 자, 본인 이름 대시면서 가슴 토닥토닥 하면서, 자, 방화영 사랑해, 방화영 잘하고 있어. 본인들 이름 대시면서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화영아 사랑한다. 큰 소리로 한번 해보세요. 언제 그런 얘기 해보겠습니까? 본인 이름도 까먹으셨나봐. 다 안 하시네. 저희 선생님 이름 어떻게 되세요? 이름 누구 아버지밖에 안 되시는 거예요, 이제? 이름 김.
김만술.
아, 만수라 수고했어. 만수라 사랑한다. 이렇게 한 번씩 해보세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내 자식한테도 내 신랑한테도 내 부인한테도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누가 요즘 최근 들어서 제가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깨닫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고 하잖아요. 내 무심코 내뱉은 말이 누군가에게는 큰 상처가 될 수가 있고요. 정말 생명도 앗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부터 자, 만수라 수고했어. 만수라 사랑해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제 지금 제가 자꾸 엉뚱한 얘기를 해줘서 죄송한데요. 다음 이제 하프스윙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프스윙은 어디에서 어디에서 끝나는 게 하프스윙이었나요? 허리에서 시작해서 허리에서 끝나는 거예요. 항상 좌우 리듬은 동일하게 똑같이 해준다고 했어요. 그러면 이제 하프스윙 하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프스윙. 자, 하나, 둘. 자, 팔이 쭉 펴졌는지 허리까지 갔는지 확인해 보시고, 셋. 자, 팔이 쭉 펴졌는지 보시고 잘하셨어요. 공은 끝까지, 헤드는 공을 끝까지 쳐다보고 있는지 보시고, 자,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체중 이동이 되시면 체중 이동하셔도 됩니다. 자, 하체는 단단히 고정하셔야 돼요. 자, 저희가 백스윙을 할 때 지금 어드레스 자세 잡으셨잖아요. 어드레스 잡으셨을 때 오른발의 무릎이 그대로 최대한 유지될 수 있도록 노력하셔가지고 한번 해보실게요. 이 오른다리의 역할이 몸의 회전과 스윙의 크기를 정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드레스 때 잡았던 오른 무릎의 역할을 최대한 유지시켜서 백스윙을 해주실게요. 그리고 팔로스루를 그대로 가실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선생님들 저희가 지금 백스윙을 했잖아요. 스윙을 했잖아요. 이 무릎을 그대로 유지시켜주고 가실 거예요. 무릎을 펴고 구부리고 하는 게 아닌 이 무릎을 그대로 유지시켜준 상태에서 이 스윙이 켜지면 왼쪽 무릎에 벽이 있다 생각하고 이렇게 체중 이동을 할 거예요. 근데 지금은 백스윙 갔다가 최대한 무릎을 한 다리를 오므렸다 펴줬다 하지는 않을 거예요. 저희가 스윙이 커져도 다리가 이렇게 되면 어때요? 보기 좋으세요? 별로 스윙이 예쁘질 않아요. 그래서 최대한 유지된 상태에서 여기 벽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골반이 돌아가지 않는 옆으로 돼서 그대로 스윙이 돌아가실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어드레스 때 자세가 유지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실게요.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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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공 끝까지 쳐다보시고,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